빼드리고.
요즘 그래서 제가 유산소 심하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. 어떻게 해야 어제 허락받으러 갔는데 다쳤을 때 제가 치료받으러.
자, 잠깐만. 일단 우리 그 시민 지상렬 씨 여기서 한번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. 인천 시민이시.
그렇죠. 예.
예.
I was born 인천.
네, 예.
몇 시 오늘 좀.
저한테 항상 야, 언제 상륙할 거야?
예, 예. 그렇습니까?
라면 반 정도. 네, 50년을 위를 쓰다 보니까 얘도 하나는 조금 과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반이 딱 좋았어요. 됐어. 지역은 거래 안 할 거야. 그 누나랑 16년 거래했어. 송문희 누나라고.
예, 그만하세요.
아니 내가 왜냐면 또 재석이가 약발이. 그게 신기해. 내가 이렇게 살아.
그러면 이야기가 쓰면 잔소리고 다니면 조언이거든. 근데 이게 잔소리, 여기가 조언이고. 다 너 얘기 다 조언이야. 자, 일단 좀 의자에 앉으시고. 예. 하나씩 해주시네요. 예. 하나씩 해주네요.
자, 여기가 간식 너가 오지랖. 너가 오지랖.
어차피 부정맥이니까.
예. 아, 우리 그
뭐 강동을 좋아해. 뭐 여명이 유전자 만들어줘. 야.